안녕하세요. 석포입니다. 영덕 괴시마을 전경이네요. 바람은 많이 불고 추워도 매화꽃은 이미 봄을 알리고 있네요. 영덕 괴시마을에는 매화꽃이 활짝 폈습니다. 이렇게 딱 하나가 피었네요. 매화꽃이. 대뿌리가 좀 필요해서요. 보시면은 이 대나무밭에도 보물이 있어요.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골이 있습니다. 양쪽으로 된 걸 쌍골죽이라고 하는데요. 그게 대금의 재료예요. 하동이나 경남 산청에 이렇게 가면은 간혹 하나씩 볼 수가 있어요. 이 쌍골죽을 지역분들이 캐가지고 와서 팔아요. 하나에 30만원씩 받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아무리 뒤져도 보이지를 않아요. 근데 오늘은 차 집게용 몇 개 하고, 작년에도 제가 바다낚시 하시는 분들이 이 솔채, 밑밥 뿌리는 솔채, 그걸 자루를 하겠다고 부탁을 해서 여러 번 붙여줬는데요. 올해 또 좀 달라고 하는데 없어요. 그래서 마침 영덕에 내려오고, 또 이 대나무 채취도 겨울철에 해야 돼요. 늦가을이나 이른 봄까지 해야 되는데 1월, 2월까지는 가능해요. 하지만 나머지는 수분이 많아요. 그래서 겨울철에 하는 게 가장 채취하는 게 적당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차칙과 바다 밑밥 뿌리는 솔채 자루 몇 개를 붙여주고자 채취를 하려고 합니다. 이 많은 대나무지만 쓸나무들은 골라서 캐야 돼요. 아우, 대뿌리 파기가 보통 상노동이 아니에요. 잘못 캐면은 밑에 뿌리가 갈라져 버리면 쓰지를 못해요. 조심스럽게 캐야 돼요. 아, 이렇게 힘들어요. 뿌리 파기가 쉽지가 않죠. 이거 다 털어내고 해야 되겠다. 많이는 못 드리고 서너 개씩 진짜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힘이 들어 캐는.
다듬어서 다 보내드렸는데, 아우, 지금은 시간이 없어요. 적어도 유튜브 크리에이터님들끼리 품앗이 하는 것은 최하 3분 이상을 봐드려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 저녁은 1시나 12시 반까지 해서 보통 한 6시간 변을 해줘야 되고요. 아침에는 한 2시간 정도 해줘야 돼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 8시간은 유튜브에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예전같이 이걸 갈아서는 못 드리고 그냥 보내드릴까 합니다. 또 이제는 예전에는 택배비도 제가 그냥 보내드렸지만 지금은 착불이에요. 다 착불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삶는 것까지는 해서 보내드릴까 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이 안 나요. 시간이. 차 집게가 모자라서 차 집게 파면서 바다낚시 하시는 분들 던지는 솔채 자루를 하시는 모양이에요. 그래, 그분들한테 한 서너 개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차 집게를 만들려고 합니다. 또 이 상태에 가서 이제 삶아야 돼요. 삶아서 그늘에 말려야 됩니다.
이 색깔이 노랗게 이렇게 물든 것들이 묵은 대예요. 최소한 3년 이상 돼야만이 이렇게 묵은 색깔이 나요. 파란 것들은 작년에 올라온 것들이죠. 바람이 너무 심하니까 이 대밭에 대나무들도 뿌리를 잡아뜨려져요. 참 여기는 바람이 심한 곳이에요. 차 집게를 만들기 위해서 대나무 뿌리를 채취했네요. 솔채라고 있어요. 그 솔채 손잡이를 대나무 뿌리로 하나 봐요. 그래서 작년에 몇 분 드리고 또 올해 연락이 와서 가진 건 없어서 그분한테 서너 개 드릴까 하고 해서 오늘 채취를 했네요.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